결혼식 날 제 아들이 제 머리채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모두 앞에서 저에게 죽어버리라 했습니다. 순간 예식장은 얼어붙었다. 30년 동안 홀로 키운 아들이 하객들 앞에서 어머니를 끌어내는 모습. 신부와 그 가족들은 미소 지으며 지켜보고 있었다. 모든 카메라가 나를 향했고 나는 그 자리에서 철저히 짓밟혔다. 하지만 그날 밤 나는 결심했다. 좋아. 이제부터 너희가 만든 지옥을 내가 보여주마. 내 손에 쥐어진 것은 아들 명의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내 소유였던 수십억 재산의 서류였다. 며칠 뒤 아들의 집과 회사, 심지어 며느리 집안 병원까지 날아든 통보서, 소유권 회수, 절규하는 아들의 전화를 받으며 나는 차갑게 속삭였다. 어제부로 너는 내 아들이 아니다. 그 순간 또 다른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왔다. 마, 박 여사님, 이제 진짜 복수를 시작하시죠. 엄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이었다.